그래서 이제 yang lalu와 yang akan datang은 좀 시간대가 큰 그런 뭐 몇 년, 몇십 년까지도 다 <laughs> 커버하는. 그런데 여기 보시면 tadi와 nanti 가까운 과거, 조금 전과 조금 후죠. 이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과거, 미래. 그 tadi는 조금 전입니다. 조금 전. Nanti는 조금 후죠. 일반적으로 이십사 시간 내를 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근데 이게 참 인도네시아 말이 이게 또 사용하기에 나름이에요. 어떤 분들은 어, 다음에 보자 이러면 야, 야, lain kali 또는 nanti, 야, nanti aja ya 이래요. 어, 다음번에 하자 이러면 nanti. 이십사 시간 넘어가는 것도 다 nanti 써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보통 문법적으로 볼 때 nanti는 보통 이십사 시간 내에 아주 가까운 짧은 시간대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걸 좀 보시면서 어떻게 좀 갖다 붙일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자, 지금 기준이, 지금 기준이 낮입니다. 낮 열두 시입니다. 자, 지금이 낮 열두 시입니다. 오늘 아침 뭡니까? 오늘 아침. 영어로는 this morning인데. <laughs> 오늘 아침 뭐죠? 오늘 아침? 아침이 뭐죠? Selamat pagi, pagi죠, pagi. 오늘 아침은 뭘까요? 그렇습니다. 오늘 아침은 tadi pagi라고 합니다. 지금이 열두 시인 걸 기준으로 할 때 조금 전 아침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오늘 아침을 tadi pagi 그래요. 어젯밤은 어젯밤. 어젯밤. 어젯밤도 스물네 시간 이내잖아요. 그래서 어젯밤을 tadi malam이라고 합니다. 어젯밤. 조금 전 밤이죠, 그죠? 오늘 오후 뭡니까? 오늘 오후. 야, 우리 오늘, 오늘 오후에 저기 만나자. 조금 오후에 만나, 조금 오후에 보자. 이러니까 이때 이제 nanti죠. Nanti sore. 야, 오늘 밤에 술 한잔 하자. 야, 어? Mari minum, mari kita minum. 야, minuman beralkohol. 언제 오늘 밤 nanti malam. 이거 오늘 밤입니다. Tonight이죠, 그죠? 예. 이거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어, 이렇게도 쓰셔도 됩니다. 야, 우리 조금 전에 통화했잖아. 그 조금 전은 뭐죠? Tadi? 야, tadi kita udah telepon kan? 이렇게 우리 조금 전에 통화했잖아, tadi. 그러니까 뭐, 어, 조금 후에, 아, 좀 이따 가자, 조금 이따 가자. 야, nanti aja ya, nanti, nanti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가까운 시간의 전후를 말할 때는 yang akan datang이나 yang lalu 가지고 가까운 과거나 미래는 tadi나 nanti를 쓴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는 또 이제 요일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이렇게 이런 경우가 있죠. 그 질문을 합니다. 만약에 자, 우리 언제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물어봅니다. 그 인도네시아는 어떻게 할까요? 언제 다시 만날 수 있습니까? 언제? Kapan kita 우리는 bisa 뭐 할 수 있습니까? Bertemu 만날 수 있습니까? Lagi 다시 이렇게 질문해요. Kapan kita bisa bertemu lagi? 언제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언제 만날까요? 다시. 그러니까 그 어쨌든 약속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약속은 보통 날짜로 잡으면 좋아요. 날짜. 그리고 요일까지 하면 좋아요. 네. 그래서 어, 야 대략 십칠 일쯤 이러면 kira-kira tanggal tujuh belas. 그 참고로 이거 일이죠, 일. 이 일은 hari랑 달라요. 달력상 일은 tanggal입니다. 그죠? 그래서 대략 십칠 일쯤이면 그러면 이제 확실한 날짜를 잡으려면은 이 핸드폰 이제 이거 보시면서 핸드폰에 그 달력 기능 되잖아요. 그죠? 달력 이렇게 보고 어, 십칠 일이면 언제죠? 음, 시월 십칠 일이면 달력을 보여주면 더 확실한 날짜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 사바신 구조 날짜 잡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십칠 일이면 월요일이죠, 월요일. 그죠? 그러면 ya hari Seninnya? 그죠? 아, ya kira tanggal tanggal tujuh belas, 아, ya tanggal tujuh belas adalah hari Senin. 십칠 일 월요일이네, 월요일. 그럼 이제 어떤 질문이냐면 월요일 아침에 만날 건지, 낮에 만날 건지, 밤에 만날 건지 그게 나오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뭘 배우냐면은 자, 월요일 아침은 뭡니까? 월요일 아침. 아침. 뭐죠? 월요일이 뭡니까? Hari Senin pagi라고 합니다. 네, 아침이니까. Hari Senin pagi. 네. 그러면 자, 약속 잡을 때 구체적으로 뭐가 언급이 됐죠? 날짜 언급됐죠? 요일 언급됐죠? 아침, 점심, 저녁 중에서 이거 갖다 붙이면 돼요. 월요일 점심은 Hari Senin siang. 월요일 밤은 malam. Hari Senin malam. 이해가시죠? 그래서 그러면 화요일 낮은 뭐예요? 화요일 낮. 화요일 낮. 하, 화요일이 hari Selasa 낮이니까 siang. 이거 이해가 가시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금요일 낮은요? 금요일이 hari Jumat이 hari Jumat siang. 금요일 밤은 hari Jumat malam.
그리고 이제 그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아침, 점심, 저녁이면 또 뭘 확실히 해야 되죠? 시간을 확실히 해야 되죠. 시간. 그럼 예를 들어서 Hari Senin pagi예요. 우리 이때 만나기로 했어요. Ya, tanggal tujuh belas hari Senin pagi kita akan bertemu, 우리 만날 거다. 그러면 몇 시? 몇 시? 몇 시는 오늘 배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어지는 동영상 강의에서 십삼 강에서 이제 시간을 배울 거예요. 네. 그렇게 하면 정확한 날짜, 시간까지 계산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이 인도네시아 말이 좀 서툴 수가 있죠. 우리가 외국인이니까. 그러니까 달력을 항상 구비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바이어와 약속을 잡거나 할 때요. 이렇게 달력을 보면서 이날 맞냐고 손가락으로 가르치면 되잖아요. 가르치면 되죠, 달력을. 그리고 이날 몇 시, 뭐 아침, 점심, 저녁 뭐 이렇게 몇 시라는 걸 약속을 하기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그날이 좀 한참 뒤면 대략적인 시간 잡을 때는 아침인지 낮인지 밤인지 이거 잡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표현도 익혀 두셔야 돼요. 뭐 수요일 낮이다, 낮이다 이러면 뭐죠? 수요일 낮이다. 그러면 수요일에 hari Rabu, hari Rabu siang이 되죠. 자, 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laughs> 그 동영상 강의 그, 어, 게시판에서 누가 그때 질문해 주셨는데요. 논란의 여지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제가 적은 글을 그때 일단 제가 지웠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동영상 강의할 때 그 해드릴 거라서 지웠는데요. 인도네시아가 참 재밌습니다. 이게 언어가 재밌는 게, 어, 예를 들어서 토요일 밤 뭐죠? 토요일 밤. 아까 우리 배운 거에 의하면 Hari Sabtu Malam이잖아요. Hari Sabtu Malam 사실 이게 가장 정확한 거일 수도 있죠. 그렇죠? 근데 이걸 뭐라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malam malam Minggu라고 합니다. Malam Minggu. Minggu가 이제 주도 되지만 이제, 이제 hari가 붙으면 이제 일요일이 되잖아요. 일요일 전날 밤이라서 이게 토요일 밤. 그래서 토요일 밤을 malam Minggu라고 그래요. 근데 일반적으로 대부분 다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토요일에 대해서. 근데 제가 이제 어떤 <laughs> 경험이 있었냐면은 인도네시아 친구랑 만나기로 했는데 이 친구가 저한테 어 프랭키 mari kita bertemu malam Senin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언제입니까? Malam Senin. 어, malam Senin 제가 언제, 언제 갔을까요? 하, 그렇습니다. 제가 이때만 해도 인도네시아어를 뭐 잘하는 편이 아니었거든요. 지금도 뭐 부-, 좀 부족하겠지만 월요일 밤에 갔습니다. 월요일 밤에 이 친구가 화를 내는 거예요. 어제 왜 안 왔냐고. 어제. 예? 어제 자기가 밤에 계속 기다렸는데 이 사람이 이제 그때 폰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Senin, 예, Senin이 들어가니까 목요일인 줄 알았죠. 또 malam 들어가니까 밤, 아, 이거 목요일 밤이구나. 네. Malam Senin은 뭘까요, 그러면? Malam Senin은 Hari Minggu malam이에요. 일요일 밤입니다. 일요일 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인도네시아에서는 이 malam이 앞에 들어온 이 표현을 인도네시아 어떤 분들은 토요일 밤에만 malam Minggu를 쓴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제가 이렇게 여러 인도네시아 사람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지역마다 차이가 있더라고요. 지역마다. 그래서 저한테 그 꾼지라는 그 아이디를 가지신 분이 이제 좋은 조언을 해주셨는데 그분 말씀이 사실 맞습니다. 맞는데 어, 그분도 이렇게 뭐 족자카르타나 이렇게 뭐 대학 교수님들한테 물어보니까 토요일만 malam Minggu를 쓰고 나머지는 뭐 위에 우리가 제가 아까 가르쳐드린 대로 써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 그 외의 지역들을 이렇게 쭉 한번 친구들 이렇게 만나서 제가 쭉 물어봤습니다. 제가 하는 직, 직업 자체가 지금 외국인들 상대하는 직업이라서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다 그 지역마다 물어봤거든요. 예, 이것만 사실 써, 쓰는 경우도 있지만 원칙적으로 이것도 안 되고 사실 이렇게 써야 돼요. 이렇게. 예. 근데 토요일 밤은 당연히 이걸 쓰고 그 외의 요일도 그 외의 요일도 이것처럼 쓴다는 얘기죠. 화요일 밤이 뭘까요? 화요일 밤 그러면 화요일 밤. 화요일 밤은 화요일 밤. 요거 malam Rabu라고 씁니다. 예? 수요일 밤은요? 수요일 밤 malam Kamis입니다. Kamis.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예. 수요일 밤이면 목요일 전 밤이잖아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표현을 어떻게 다 외워두면 좋아요. 이게 원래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가 앞서서 배웠던데 수요일 밤 뭡니까? 수요일, hari, Rabu, 밤이니까 malam. 사실 이게 맞습니다. 이거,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표준어예요, 표준어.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짧게 그냥 malam Kamis를 쓴다는 얘기죠. 이해가십니까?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조금 뭐 이렇게 좋은 조언도 해주시는 분들도 계셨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뭐 덕분에 한번 더 공부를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됐어요. 그래서 거의 인도네시아 친구들한테 한 열 명 이상 제가 쭉 물어봤는데 뭐 지역마다 틀리다는 게 대답입니다. 근데 표준으로 하려면은 이런 식으로 써야 돼요. 이런 식으로. 예. <laughs> Malam Minggu 이거 자체도 사실은 이게 좀 줄임말이잖아요. 줄임말. 그죠? 그래서 뭐 그 외의 요일, 그러니까 토요일 밤 외에도 그 외의 요일도 이렇게 줄여가지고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것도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그 책을 통해서 공부를 하시면 우리가 지금 시간과 관련된 거의 대부분을 지금 사실 이렇게 해, 수업을 해드렸는데요. 책을 이렇게 보면 어디에도 이렇게 설명되어 있는 곳이 별로 없어요. 다 설명들이 띄엄띄엄 이렇게 나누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동영상 강의를 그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드리는 게 사실 여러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거예요. 사실은 흩어져 있는 여러 가지 시간적인 설명들을 한 번에 그냥 딱 정리를 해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그냥 연습장에다가 이렇게 적어둔 걸로 만족하지 마시고 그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메모되어 있는 데다가 칸을 잘 할애하셔가지고요. 여기에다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두십시오. 왜냐하면 이건 안 버리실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연습장은 이제 뭐 시간 지나면 버리시기도 하겠지만 이거는 버리지 않으니까 여기다 깨끗하게 정리하셔도 되고, 어떤 분들은 그냥 여기 뒤에 이 뒷장에다가 그냥 넓은 칸에 보기 좋게 이렇게 정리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거 하나만 정리 잘 해두시면요, 인도네시아 가셔가지고 약속 잡고 또 할 때 아주 이게 유용합니다. 예. 근데 기억하실 거는 그 아직 초보시기 때문에 나이 약속 잡고 할 때는 달력, 달력 꼭 꺼내시고요. 손목에 시계 있으시면 시계도 이렇게 짚어가면서 돌다리도 어떻게 해요? 두들기면서 이렇게 건너가는 게 안전하지 않습니까? 인도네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사소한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아까 만약에 제가 만나기로 한 이 친구가 바이어였으면, 바이어였으면 저는 이미 실패하는 그 사업가입니다. 그죠? 예. 이런 것도 이제 이렇게 두 가지 경우를 다 이렇게 알아두면 실수하지 않고 딱 제 시간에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십이 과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